좋아요 구독 오케이 장꿰꿰비꿰비밥꿰비꿰비꿰비꿰꿰비꿰꿰뚝딱 속담놀이 펼쳐꿰꿰 석탄놀이툭 짝! 아, 시원하다. 어? 가놀와개 아니냐? 너희들은 여전히 히사이가 좋구나. 가으이 <laughs> <laughs> 어깨야, 봤어? 내가 멀리 던지는 거. 으자 응? 그럼 응? 잘 봐. 난더큰 걸로 더 멀리 던질 테니까. 어. 우 응? <laughs> 하하, 어떠냐? 응, 나도 다시 할래. 나도. 또. 자, 짜잔. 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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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내가 먼저 할 거야. 개다, 요 장난 꾸러기 녀석들아. 가재? 개? 아, 짜짜짜짜. 가재는 개편이라는 소리도 못 들어봤구나. 그 속담에 나오는 가재와 개. 가재는 개편. 서로 닮고 친한 것들끼리 한 편이다. 그런 뜻이지. 그래서 둘이 같이 너희들한테 덤벼들었던 게야. <laughs> 친하자면서 왜 따로 가냐? 아 얘네들 예, 건너 진짜 웃기다. 가들 좀, 잠자. 이런 이러다가 큰 싸움 나겠는 걸? 차차. 너와왜 왔어 기 결투? 지면 이긴 편한테 사과하라고? 어 싫어, 싫어. 싫어. 자, 여기는 가져와 <놀이> 한편 여기는 박깨비 장깨와 호깨 한 편! 응? 아, 음. 잠깐! 내가 왜 호깨랑 같은 편이야? 나도 장깨랑 같은 편 하기 싫다! 아, 누가 할 소리? 응? 찌 고무줄 같은 장깨가 무슨 놈이 된다고! 아, 힘만 세고 머리는 나쁜 녀석! 아, 뭐라고? 힘만 세고 멋져냐고 뭐 맞잖아, 너머리나쁘

둘이 꼭 붙어있어서 안 떨어져 오깨야오깨야 도와줘 나 혼자선 안되겠어 알았어 가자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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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걔가 한편이 되니까 혼자선 안되겠구나 우리도 그냥 한편 해야겠다 케깨 장깨 한편

장깨와 호깨가 힘을 합쳐서 싸우다니? 이게 웬일이야? 아웅다웅 해도 바깨비는 바깨비 박혜비 편이라, 이건가?